지난주 금요일 날도 비가 왔었는데요. 금요일 날도 비가 오고 지난주 토요일 날은 또 비가 또 더 와서 아, 시골 동문회 산악회 모임이 있었는데 그 입구에서 술만 잔뜩 잡섰다는 후문이에요. 지금이 시간이 몇 시야? 시간이 지금 스위스 시계로 봐야지. 아이씨. 스위스 시계로 일곱 시 오십일 분. 일곱 시 오십일 분인데 대문이 열어져 있지 않습니다. 여덟 시에 문을 연다는 얘기가 있던데, 아하, 이때는 대략 난감합니다. 아, 여기서 기다릴 수도 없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아니, 저 양반은 말이야, 아침 일찍 와가지고 왜 이렇게 기다리는 거야? 그렇게 회사가 좋은 거야? 아이, 참. 어? 내일 모레 퇴직할 양반이 말이야. 그렇게, 에, 욕 아닌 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전화로 해서, 어이, 왜 물 안 열어? 그럴 수도 있지만, <laughs> 저만이 갈 수 있는 도그홀, 개구멍으로 가겠습니다. 금요일날 비가 와가지고 말이야. 경마장에서는 월요일, 화요일이 휴일이고요. 수요일날, 목요일날 준비해서 금토일 삼 일 동안 계속 경마 게임을 진행하는데요. 금요일날 비가 와버려. 맑은 날씨면 아재형들이 많이 오실 텐데요. 뭐 인생이란 그런 거죠. 주 금요일날 꽃나무를 식재했는데요. 아, 잔디도 새로 깔고 오늘 이렇게 많지 않는 비가 와서 나무가 뿌리를 내리는 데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금요일 날은 아, 주차가 무료입니다. 왜 무료인지 알려주었죠? 주차가 무료니까 빨리 와, 차 끌고 와서 경마에 참여하여라. 오늘 아침 뉴스 보니까 일 분기 나라 경제가 오십일 조 빵꾸 났다고 그러더라. 아, 빵꾸난 건 전문 용어인가요? 적자랍니다. 오십일 조 적자야.
일 분기만. 그래서 아재 형님들이 오늘 경마장에 많이 오셔서 나라 살림에 보태줘야 됩니까? <laughs> 뭐 어쩌다 이놈아 본전도 못 차렸어 지금. 나라 걱정할 때가 아니야 지금. 응? 내 비상금 탈탈 털어가지고 말이야 지난주에 탈, 털렸어. 대상경주지 뭐니. 오늘 오셔서 비도 오고, 비가 오면은 말들이 컨디션이 평소보다 틀립니다. 다르다고 하죠. 음. 또 말 달리는 주로가 촉촉이 젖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잘 달리던 말들도 잘 못 달릴 수가 있습니다. 변수가 많다 이거죠. 이런 날 오셔가지고 어, 한건 하면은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네, 아주 좋죠. 퇴근할 때 정문 앞에 송이포차에서 소주 한잔 하시면서 오늘의 경기를 복귀하면은 또 그 쏠쏠한 재미를 또 맛볼 수 있습니다. 비가 오는 금요일, 이슬비가 내리는 금요일, 불금이라고 하죠. 금요일날 당신들은 어디로 떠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까? 뭐 자금이 있어야 떠나지. 잔뜩 말이야 영끌에서 말이야 아파트 한 채 샀더니 말이야 거기 저 대출금 갚니라고 돈이 별로 남지가 않습니다. 그럼 어딜 놀러 가요? 아침만 대출해서 샀습니까? 아, 꽃이 다 졌네요. 꽃이 철쭉꽃이 지고 또 연 분홍색 어, 무슨 꽃인가요? 꽃이 피고 있습니다. 또 남들 또 눈에 보이기에 또 허세를 또 부려야죠. 허세를 부려야 되기 때문에 또 차 하나 사야죠. 고급차, 대형차, 중형차 사야 됩니다. 뭐 소나타, 그랜저, 제네시스. 제네시스가 뭐야? 비엠더블유, 뭐 벤츠. 그걸 또 할부로 잔뜩 사서 또 허세를 부려야 또 진정한 대한민국 국민 아닙니까? <laughs> 미스 김, 미스 최의 어, 호기를 사서 어, 또 떠나야 되지 않습니까? 아하. 또 차 할부금 내고 주택 담보대출 이자 갖고 원금 갖고 또 아들내미 또 결혼자금 또 귀여운 따님들 또 시집자금 많은 목돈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돈이 없어요. 가처분할 수 있는 돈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아재 형님들이 아, 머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 직장 다녀서 뭐 어디 노가다 다녀서 돈을 벌 수가 없기 때문에 경마장 가서 한판 튀기자. 에, 그래서 많이 오십니다. 뻥 하고 튀기를 해야 됩니다. 뻥튀기를 해야 됩니다. 만 원 가져와서 천만 원 뻥튀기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라가 풀립니다. 오늘 비도 오고 막걸리도 잘 잡수게끔 날씨도 좋아, 도와주고 많이 오셔서 나라 경제가 지금 일 분기가 지금 오십일조가 적자 났답니다. 지금. 응? 일 분기만 오십일조야. 오십일조가 얼마인지 감이 안 나오죠? 많이 오셔서 어, 한 것씩 하시기 바랍니다. 노름을 해야 됩니다. 노름 중에 제일은 신선 노름밖에 없다고 그랬죠. 노름하지 마시고 조금씩 오천 원, 천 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하시기 바랍니다. 여윳돈 있을 때 만 원 이상 하시고 천 원씩, 또 나이 많은 또 더 많은 아재 형님들은 백 원씩 하시기를 강력 축원드립니다. 올시다. <laughs> 에, 일주일 만에 저의 아지트를 왔습니다. 아지트. 나만의 아지트가 하나씩 있어야 예, 살아가는데 아, 부드럽고 유연하게 넘어갈 수 있는 어, 기회를 제공하는 아지트. 여러분들 아지트 하나씩 마련해 주십시오. 돈도 필요 없습니다. 대출도 필요 없어. 엔지 새마을금고 대출을 받으라고 김대리가 전화와도 아, 아지트를 개발하는 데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아지트에서 머리도 식히고, 아, 고향 생각도 하고 나의 앞날을 좀 생각하고. 미숙이는 말도 없이 떠나갔을까? 그의 모든 잘못은 제 자신에게 있습니다. 왜 떠나갔을까요? 돈이 없으니까 떠나갔지. 돈만 있어봐. 안 떠나가지. <laughs> 그래서 돈이 있어야지. 주머니에 돈이 있어야죠. 미숙이도 만나고 그러죠. 그러려면은 삼쌍승, 삼복승은 못 맞추더라도 복승, 쌍승은 맞춰야지. 두 자릿수를 맞추는 것이 복승, 쌍승인데요. 쌍승은 일, 이 등을 순서 있게 정확히 맞추는 것이고, 복승은 순서 없어도 돼. 일, 이 등은 맞추면 돼요. 복승, 쌍승이 좀 그래도 단승, 연승, 복연승보다는 배당금이 좀 높습니다. 아, 자신 없으면 쌍승도 지켜놓고 복승만 해. 복승. 예? 복승을 해야 좀 술값도 생기고 그렇죠. 아무튼 오늘 금요일입니다. 오월에 그 계절의 여왕, 계절의 여왕, 장미의 계절도 점점 무르익어가고요. 벌써 중간 왔죠? 예. 좋은 오월 보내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어쩌다 했습니다. 화이팅! 점심을 돈가스 두 개씩만 가져가라고 걷다가 별표를 쳐놨네요. 우리는 식물회장을 거부한다. 탄핵 정권 알박기 인사 즉각 중단. 마사회 노동조합 앞에 현수막을 걸어놨습니다. 유월 삼일 날 대통령 선거하고 새 정부에서 어, 임명한 마사 회장님을 원하는데, 새 정부 전에 마사 회장님을 임명하면 식물회장 아니냐, 알밖에 아니냐, 그 뜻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비가 아침부터 오더니
낯설은 이 비가 내 몸을 적시면 살며시 찾아드는 외로움, 조용한 선술집에서 생각하는 그대 모습, 길가에 가로등 내 몸을 비추면 살며시 찾아드는 외로움, 조용한 그 카페에서 생각하는 그대 모습, 그대가 내 곁에서 멀어져 바람 속에 묻힐 때 또다시 길을 나서면 맞는 낯설은 비와 외로움, 내 마음 쓰러져 길가에 쓸쓸함이 쌓이네. 길가에 가로등 내 몸을 비추며 살며시 찾아드는 외로움, 조용한 그 카페에서 생각하는 그대 모습, 그대가 내 곁에서 멀어져 바람 속에 묻힐 때 또다시 길을 나서면 맞는 낯설은 비와 외로움, 내 마음 쓰러져 길가에 쓸쓸함이 쌓이네. 내 마음 쓰러져 길가에 쓸쓸함이 쌓이네.